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이제 많이 못 찍어가지고 우리 딸기 지금 생육 어떤지 한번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어제는 저희 딸기 마이스터 대학에서 현장 견학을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전라북도 김제 쪽 농가들을 돌아봤는데 막 딸기가 무시무시해요. 무시무시해. 나는 무슨 엽채류인 줄 알았어. 엄청 와 이렇게 하더라고요. 시설도 좋고 딸기도 엄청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딸기는 어떤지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김제의 한 농가에 갔더니 딸기 잎 한 장이, 딸기는 이렇게 잎이 세 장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잎이 한 장이 손바닥만 해요. 진짜 사람 손바닥. 와, 깜짝 놀랐어 내가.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집은 사람 손까지는 안 돼요. 제 손바닥은 많아진 않아. 그죠? 저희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아. 이렇게 좀 작아. 나는 두 장 정도 되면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는 딸기도 대신 우리는 좀 딸기 많이 열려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 수정에 이 정도 개화, 이 정도. 아래서 봐야 하나요? 이 정도의 착과? 착과 보시면 되겠네요. 이건 좀 많이 달렸네. 이 정도의 상태입니다. 우리 딸기도 한번 들어서 봐볼까요? 어떤지? 그냥 아무거나 한번 들어볼게요. 딸기가 이제 꽃이 피고 딸기가 맺히기 시작하면 뿌리가 노르스름해진다 그랬어요. 하얀 뿌리들이 조금 이제 갈변? 갈변까지는 아니고 약간 색이 노랗게 변한다 그랬는데 진짜로 색이 변하는지 한번 들어서 봐볼게요. 들어봅시다. 오, 안 빠져. 이거 이러다 꽃대 끊어먹으면 컵이니까 될 수 있죠. 볼게요. 아직까지는 색이 아직까지는 하얗게 잘 살아 있을 것 같아요. 요 아랫부분은 물속에 조금 잠겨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 정도네요. 요 정도 해서 딱 이런 꽃대, 이렇게 우리 꽃이 피고 이렇게 착과가 된 상태에서 작년에는 이렇게 화분 형태로 판매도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 정도 상태, 그리고 또 이 매수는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우리 화분 재배하는데 화분 재배가 관심이 있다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말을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계신데, 제가 그거는 작기가 끝난 다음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작년은 저희가 이게 이쪽이 화분 포트가 정식 일자도 엄청 늦고 해가지고 비교해드릴 수가 없었어. 비교해드리기가 조금 일단은 농사를 뭐라 그러지? 남들만큼은 지어놓고 그 포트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답을 드려야 하는데, 이제 그런 그 기초가 되지 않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딸기 상태는 요렇습니다. 네, 꽃은 거의 다 이제 다 펴 있어가지고 꽃은 거의 뭐 80%, 90% 이상 다 꽃대가 다 나와 있죠. 아, 그런데 이제 김제 농가에서 그 꽃, 아니 잎 한 장이 이렇게 손바닥만한 걸 이제 보고 왔더니 어휴, 그냥 저희 딸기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작년보단 좋습니다. 딸기가 죽지도 않고 있어요. 잘 안 죽어요. 그리고 이제 이 견학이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견학을 가서 이제 교수님 말씀도 듣고 주변 농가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또 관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질문을 했던 게 있었는데, 이 시기까지 딸기가 안 죽으면 이제 러너를 다 제거해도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한번 했는데 러너를 조금 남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희는 러너 제거를 다 했거든. 다 제거를 해버려가지고 갖고 있는 러너가 없어요. 그래서 큰일 났다 하고 딸기 밭을 돌아보는데 땡 잡았습니다. 여기 러너가 있네. <laughs> 이쪽 라인 러너를 살려놨어요. 이 많은 라인들 중에 진짜 어떻게 저기만 해 잘 보는 저쪽 라인만 어떻게 살려놓은 거예요, 러너를. 러너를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늘고 이렇게 가늘고 약한 러너들 말고 이렇게 두꺼운 러너들 있잖아요. 두꺼운 러너들. 요런 애들만 지금 남겨놓으려고. 저는 러너 이제 하나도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잘못 생각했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러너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한 러너들 빼고 정말 강한 러너들만 한번 남겨놓을 생각이에요. 게을러서 좋구만. 한 줄 정리 깜빡하던지 뭐 힘들어서 안 턴지 한 줄 남겨놨더니 이런 행운이 또 있네요. 그래서 이쪽 50m 이렇게 편도로 한 줄인데 이 한 줄 정도는 만약을 대비해서 갖고 있을 생각입니다. 이쪽 러너 한번 제거하고 그 다음 러너입니다. 다행히 끊지 않았어요. 가자! 자, 이제 해가 지는 시간이 돼가지고 천창 스크린이 닫히고 있네요. 저희는 하우스가 조금 추워요. 냉동하우스 비닐 하나만 놓기가 좀 그래가지고 지금 측면 상하 예인식 우리 그 부직포 덮이고, 또 그 다음에 또 예인식 천창 우리 부직포가 닫힐 건데, 이게 닫히면 하우스 야간 습도가 70%예요. 70%, 69%, 70% 이 정도 돼가지고 야간에 미스트를 좀 뿌려주고 있습니다. 바닥에 물도 좀 뿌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야간 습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야간 습도를 못 맞추고 있어요. 작년에도 조금 힘들었는데 올해도 조금 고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미스트 그 타이머 그리고 습도 요거를 확인을 해가지고 설정을 해놓고 가려고 지금 이제 우리 단열이 되는 시간을 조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날씨 엄청 추워지고 있잖아요. 갑자기 뭐 10도 확 내려 떨어져 버리고, 어디 뭐 강원도 이쪽에는 뭐 어느 농가 수국 제가 또 관심 있어 하는 수국 이런 거 뭐 7,000그루가 얼어 죽었다고 하는데, 우리 이제 딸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저온 작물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저온까지 버티는 작물이지 실제로 딸기는 따뜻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보온 그리고 단열, 보온보다도 단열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다 신경 미리 대비하셔가지고 올겨울 추울지 더울지 누가 알아요? 모르잖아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준비 잘 하셔가지고 우리 농사 대박은 없다고 했잖아요. 우리 하던 대로 망하지만 않도록 준비 철저히 하시게요. 감사합니다.